눈부시게 아름다웠던 우리들의 추억. 잠깐만, 어떻게 부르는 거야 이거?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아, 높은 노래구나. 높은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딱히 음 높낮이는 상관이 없다는 거지?
사실 높은 게 문제가 아니라 아닙니다.
뭐가 문제가 아닌데. <laughs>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음이 높으면 옥타브를 하나 낮춰야죠. 근데 옥타브? 옥타브 그래 그 음의 높낮이를 나타내는 그거 아니야? 근데 옥타브가 뭘 기준으로 하는 건데? 도레미파솔이랑 옥타브랑 뭐가 다른 거야? 도레미파솔이 옥타브야? 도부터 도까지가 일 옥타브입니다. 아, 그럼 도레미파솔라시도 거기서 다시 한 옥타브 올라가서 도레미파솔라시도 그런 거구나. 아, 이제 그 이해했소이다. 음감 테스트 내가 해볼게. 음을 잘 듣고 해당되는 건반을 누르세요. 도레 미, 파, 레 샵, 솔, 레, 라, 레, 미, 파, 솔, 라.
이게 길바닥 건반이야?
오십일만 구천 명 중 사십구만 사천팔백오십칠 위입니다. 건반이 <laughs> 시뻘개요. 궁지피티 이 포스터 속 작품을 리뷰해줘. 팔월의 크리스마스, 사랑을 간직한 채 떠나갔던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옵니다. 아, 왜 팔월일까? 나 맞춰볼게. 자, 팔월의 크리스마스 어떤 스토리일까? 일단 남녀가 있어. 둘이 이십 대 때 사귀었던 사이인 거야. 스키장에 가가지고 눈을 맞으면서 스키를 탔던 추억이 너무 좋게 남아있는 거네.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둘은 이별을 맞이하게 된다. 삼십 대가 되었어. 오랜만에 연락이 온 거야. 땡땡아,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땅땅아, 무슨 일이야? 우리 한번 만날 수 있을까? 그렇게 동네 카페에서 만난 두 사람. 땡땡아, 나 시한부래. 팔월까지밖에 못 산대! 뭐? 충격. 그런데 이제 나 소원이 있다? 너와 같이 봤던 그 눈을 다시 보고 싶어.
크리스마스 어디 갔나요?
크리스마스 때 함께했던 추억이 중요한 거지. 어떻게 하면 땅땅이가 떠나기 전에 크리스마스를 선물해줄 수 있을까? 그러다가 난약했냐 해서 한국 여름일 때 겨울인 데가 어디지? 호주 쪽으로 가서 눈 맞으면서 와, 놀이다. 그래 땅땅아, 크리스마스야 이러면서 목도리 딱 둘러주며 엔딩. 땅땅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미궁으로.
호주 눈 안 오지 않음?
호주 <laughs> 눈 알아? <laughs> 아니, 아, <laughs> 아 겨울이라 하지 않았나? 호주는 눈이 안 오나? 어, 화끈하게 그럼 스키장 가서 인공눈 맞으며 와 눈이나 어때? 이런 스토리. 근데 이거 팔월의 크리스마스 어떤 스토리야? 완전히 틀린 게 아니라고? 시한부는 맞아? 남자가 시한부야? <laughs> 아, 아, 땡땡이가 시한부구나. 아, 시한부에 찾아온 사랑 이야기. 맞네. 영화에서는 마을에 소금 뿌려서 눈만 만듭니다. 비슷한데 거의? 인공눈은 인공눈이잖아. 시한부, 인공눈 다 맞는 말이잖아. 원래 원래 그도 일치하는 부분들이 있네. 콘텐츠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 자네들은 어떤 것들이 또 보고 싶은 게 있는지 한번 또 의견 들어봐도 좋을 것 같네. 춤 춰주세요. 미쿠 복싱이요. 검쓰기요. 라스푸틴 쳐주세요. 공중부양 해주세요. 일단 그 공중부양이 어렵지 않을까? 폭포 수련을 해주세요. 아, 근데 나름 하면 재미있을지도? 구현이 어렵겠다만 기술적으로 어렵지 않을까? 수련 위드미 틀어두고 공부도 가능합니다.
무림이는 폭포키스를 해.
폭포 폭포캐스? 폭포캐스 뭐야 이게? 난생 처음 들어보는 단어. 근데 그럼 물소리밖에 안 들리지 않나? 아니 근데 폭포 소리면은 쏴! 자 반갑습니다 소영지들 쏴! 오늘은 쏴! 이다음 쏴! 궁혁이 쏴! 이렇게밖에 안 들리는 거 아닌가? 아 돼요! 안 들려요! 이러고 있잖아. 개웃길 것 같은데? 그런 거면 뭐 폭포 소리 녹음해야 되나? 말하면서 자 반갑 그런 거 아닐까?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딩딩 뭔, 뭔 노래야 이건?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뭘, 뭐, 뭐, 뭔데 이게? 저를 같이 봤잖아요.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괜찮아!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아 배웠다 배웠다 배웠어! 유행 지났다고? 언제 지났는데? 관짝 다쳤다고? 그럼 요즘은 뭐가 유행인데? 소, 소다팝? 소다팝은 뭔데? 그냥 궁절이나 가죠. 구, 궁절은 또 뭔데? 하루라라 저승 라라를 몰라? 뭐 그 종로로 갈까요? 막 그런 거랑 비슷한 거야? 그 종로로 갈까요? 청량리로 갈까요? 이, 이거 몰라? 둘리 보면 나와. 그 잘 부르지 않아?
그거 이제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야. 궁혁아 언제적 둘리야. 궁튜브 너무 어이없었소이다.
나 공튜브 원래 뭐였더라? 드립이 써져 있었는데 내가 그거 바꾸자 그랬거든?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설명. 마리오 카트, 마리오 카트는 없는가? 라는 멘트가 달려있는데 그게 원래 그 대사가 아니었어. 너! 채팅에 나왔네. 말 이오 카트는 없는가? 이거였어. 마리오 카트는 없는가로 내가 바꾸자 했네. 가솔님이 가조님을 닮는 것 같습니다. 가솔님도 요즘 많이 더우신가 봅니다. 음. 요즘 날씨 좀 어때? 슬슬 따끈따끈을 넘어서 푹푹 찌고 불쾌한 더위가 암습할 시기지. 나도 잘 때 더워서 낄 때가 있네. 너무 덥습니다. 습합니다. 그러니까 습한 건 질색이야. 습파오 나올 줄 알았다고? 나 그냥 채팅한 거야. <laughs> 내가 친 게 아니야. 억울하는 게 웃깁니다. 당연히 억울하지. 난 그런 재미없는 드립 안 쳤소이다. 마리옥은 재밌는 거예요? 재밌으라고 한 게 아니라 어이없으라고 한 거지. 약간의 그런 컨셉이라고 할 수 있겠네. 다들 안 믿어주네? 왜 안 믿어줄까? 아, 너무 리얼해서 그렇습니다. 아, 또 그만큼 내가 잘해서, 내가 너무 뛰어나서, 너무 연기를 잘해서 자네들을 열받게 만들어버리고 말았다. 죄송합니다. 연기를 너무 잘해. 죄송합니다. 너무 잘해서 미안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구백구십구 뽑기 증정! 남궁의 검 지금 예약하세요.
대협도 쉬었네.
<laughs> 아니 사람 보고 쉬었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오른쪽에 이 이빨이 아픈 건지 턱관절이 아픈 건지 뭔가 느낌이 이상하네. 검진 한번 받아야겠다. 사랑니라고? 아니야, 나 뽑았네. 나 매복 뺐어, 매복. 나 세 개 동시에 뺐어, 하루에. 매복 포함으로 다 뺐네. 나머지 한 개는 어디 있더라? 안 뽑았나? 자네들은 그 사랑니 다 뽑았나?
이 정도로 뽑으면 입원시키지 않나요?
아니야, 뭐 또 그냥 뽑을만 했어이다. 자고 일어나니까 베개에 그 피가 한가득이더라고.
여섯 개 뽑음.
여섯 개 뽑았다고? 아니 뭐 여섯 개를 어떻게 <laughs> 어떻게 뽑는 거야? 근데 매복은 뽑을 때까지는 딱히 아프지 않거든? 근데 마취가 풀렸을 때 그때가 정말 와 아주 무시무시해. 고통이 몰려와. <laughs> 사랑니 뭐 별거 없네. 별. 으아!
이 되기 때문에 다들 그 조심하는 게 좋겠소이다. 별게 맞게 된다.
선수를 과연 어떻게 선정을 할 것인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는 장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선수를 오단밍이 나왔습니다.
자, 예. 오단밍 선수.
이건 이건 꽤 귀한 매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진짜 오늘 많이 잡혔거든요. 이거 어떻게 사람들이 눈치를 보고 어떻게 베팅을 할지.
네. 씬스틸러가 빠르게 나왔습니다. 강지영 선수의 인터뷰에서도 갑자기 다크호스처럼 등장했다고 표현을 해주셨죠.
맞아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에서는 좀 눈치 싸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자, 결과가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남궁혁 선수는 오! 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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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굉장히 높게, 와, 많이 높게 투자를 하셨네요.
오? 오! 와! 남궁혁 선수가 큰 투자를 했습니다. 네.
아, 무리했다. <laughs> 아, 비싸게 샀다. 너무 비싸게 샀다. 아, 백만 쓸걸. 내가 좀 조급해졌어. 다들 데려간다 그러니까.
남궁혁님 팀 결정 예상한 대로 진행이 되셨습니까?
음, 이제 또 사람들이 내가 오다밍 선수를 너무 비싸게 산 거 아닌가 한데 절대 그렇지 않다. 이백오십 원치 해줄 거다. 믿고 있다.
음, 아, 과투자가 있었다라는 시청자분들의 평가가 있지만 아, 절대 동의하지
절대 동의하지 않는다.
오,
않는다.
이백오십 원치 해줄 거다. 그래야만 한다.
아,
그래야만 한다.
네, 목소리에서 pressure가 엄청 느껴지죠? 네, 예. 어, 전 이 정도의 고텐션을 예, 스트리밍에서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예, 어, 이러다가 그 마교의 길에 물들겠소이다.
어, <laughs>
예, 인터뷰를
어,
우리 팀 라인업 나쁘지 않다.
아,
음, 음.
진짜 나쁘지 않다. 좋다.
나, 나쁘지 않다, 만족한다라는 말씀을 주셨고요, 남궁혁 선수는.
오히려. 다른 영상도 보겠나? 차!